아폴로 십일 호가 천구백육십구 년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했을 때 전 세계가 이 역사적인 순간을 생중계로 지켜봤다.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 일부 미국인들 사이에서 나사가 사실 달에 가지 않았으며 모든 영상과 사진이 조작되었다는 음모론이 급속도로 확산되었다. 이 주장의 근거로는 성조기가 바람에 펄럭인다, 별이 보이지 않는다, 그림자가 부자연스럽다 등 다양한 의혹이 제기되었다. 특히 천구백구십구 년 미국 티비에서 음모이론, 우리는 정말 달에 착륙했는가? 라는 다큐멘터리가 방영되면서 대중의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이 음모론이 힘을 얻은 이유 중 하나는 냉전시대의 미소 경쟁이었다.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과 소련은 우주 개발 경쟁을 벌이고 있었고 미국이 먼저 달에 도착하면서 우위를 점했다. 이에 따라 나사가 소련을 압박하기 위해 거짓 정보를 흘린 것이 아니냐는 의심이 제기된 것이다. 또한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씨지아이 컴퓨터 그래픽 기술이 발전하면서 할리우드에서 충분히 이런 장면을 연출할 수 있었다는 주장도 퍼졌다. 그러나 이 음모론은 과학적 검증을 통해 모두 반박되었다. 성조기가 펄럭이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내부에 장착된 와이어 때문이며 그림자 방향이 달라 보이는 것은 표면의 기울기와 광원 각도 때문이었다. 또한 소련을 포함한 당시 모든 우주 강국이 미국의 달 착륙을 인정했으며 실제로 남겨진 탐사 장비와 반사경이 현재까지도 확인되고 있다. 결국 달 착륙 조작설은 근거 없는 음모론으로 판명되었지만 여전히 일부 사람들은 이를 믿고 있다. 이는 현대사회에서 음모론이 어떻게 형성되고 확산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아있다.